지난 시간 5절부터 8절까지 시련의 때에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라는 권면을 했던 야고보는 오늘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처럼 시련과 시험, 고난의 때에 가난한 사람과 부한 사람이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권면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험의 때, 고난의 때, 가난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9절 말씀을 보시면 야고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언뜻 보면 앞선 내용과 연관이 없어 보이는 오늘 말씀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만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시험과 고난의 때에 가난한 사람과 부한 사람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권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야고보는 함께 보셨듯이 가난한 사람에게 자신의 높음을 자랑하라고 명령합니다. 이 자랑하다라는 단어는 헬라어에서 특히 신약에서 바울에 의해서 많이 사용된 단어입니다. 예를 들자면 고린도전서 1장 31절에 보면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라고 사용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8절에 보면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이런 식으로 바울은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근데 이 용어는 원래 신약시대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자신의 부를 자랑하는 그 행위, 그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 앞에서 자신의 가진 것을 자랑할 때 사용된 단어였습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오늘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어리둥절하며 낯설었을 것입니다. 이 야고보가 자랑하라 라고 권면한 대상인 이 낮은 형제, 이 낮은 형제는 헬라어로 타페이노스라는 단어입니다. 원래 이 뜻을 한국어로 좀 풀어 해석해 보자면 땅 위에서 멀지 않은 사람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무슨 뜻입니까? 밑바닥 인생입니다. 경제적으로 가난할 뿐만 아니라 배운 것이 없어서 내세울 지위나 직업도 없는 당시에는 노예 같은 사람들을 지칭하는 단어였습니다. 이러한 가난한 사람들, 밑바닥 인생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랑을 하라 한 근거가 읽진 않았지만 야고보서 2장 1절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아멘.
비록 가난하지만, 비록 배우지 못해서 내세울 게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얻게 되었으니 그것으로 자랑하라. 야고보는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단한 것은 야고보의 이 권면은 그 예수님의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 이미 왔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해가 이 권면에 담겨 있다는 사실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영광스러운 유업을 기다릴 수 있었고, 이미 온 하나님 나라, 여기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그 충만함과 자랑스러움을 느끼며 기뻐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임이요 라고 말씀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맥을 같이 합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비천한 처지에 혹은 가난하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지도 모르나 우리의 신분은 가난한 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함께 특별 새벽 기도회에서 은혜를 받고 있는 로마서의 말씀에도 이야기합니다. 8장 15절 16절에 따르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신분과 상황에 상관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상속자라는 사실을 바울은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함께 봉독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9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앞에 화면을 보시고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바울은 고린도 후서에서 성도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무시와 멸시를 당하는 무명한 자 같으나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은 유명한 자다 이야기하죠. 죽은 사람 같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우리는 살아있다 이야기합니다.
사도직을 수행함에 있어서 근심이 많았던 바울은 장차 올 영광에 비하면 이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 같으나 부요하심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소유했으므로 그렇지 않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부요하게 하는 사람들이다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집도 없고 돈도 없고 동포들에게 살해 위협을 당하고 이방인들에게 멸시를 당하는 아무것도 없는 자였습니다. 이른바 가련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왜 자신과 우리 성도들이 모든 것을 가진 자라고 설명합니까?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소유한 사람은 지금 현재에도 모든 것을 가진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옛날에 미국에 그 테네시라는 주가 있다고 합니다. 그 작은 마을에 벤 후퍼라는 아이가 태어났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체구가 몹시 작았고 병약했다고 합니다. 근데 더 안타까운 건 이 아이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몰랐다라는 사실입니다. 마을의 어른들은 아버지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이 아이와 자신의 자녀들이 어울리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많은 아이들이 이 벤 후퍼라는 이 아이를 왕따시키고 따돌림 시켰습니다. 이 벤 후퍼가 12살이 되던 해에 그 마을, 작은 마을에 젊은 목사님 한 분이 부임해 오셨다고 합니다. 교회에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는 이 벤 후퍼는 그 목사님이 너무 좋은 분이다, 너무 재밌는 분이다, 즐거운 분이다라는 소문을 듣고 교회에 한번 나가봅니다. 너무 좋아서, 예배가 너무 좋고 목사님이 너무 좋아서 매주 이제 예배를 드리러 가죠. 근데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싫어하는 걸 알기 때문에 예배 시작하고 들어갔다가 축도할 때 몰래 빠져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어느 날 너무나 예배의 은혜를 많이 받아 나오지 못했죠. 축도할 때 나오지 못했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껴서 나오는데 목사님이 왜 예배 끝나면 뒤에서 인사하지 않습니까? 이 젊은 목사님이 뒤에서 벤 후퍼를 보고 악수를 청하며 반갑습니다. 근데 네가 누구의 아들이더라? 이런 질문을 했다는 겁니다. 그 질문을 하자마자 이 벤 후퍼와 주변에 있는 모든 교인들이 말이 없어지며 이른바 분위기가 싸해졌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 목사님이 바로 화난 얼굴로 그래, 네가 누구 아들인지 알겠다. 너는 아버지를 너무나 많이 닮았어. 라는 얘기를 했다 합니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내 모습을 보면 알 수 있다. 하나님의 아들처럼 훌륭하게 살아가고 자라라 이야기를 해줬다 합니다. 이 벤 후퍼가 나중에 누가 되었을까요? 테네시주의 주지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훗날 돌아보며 그 목사님의 그 한마디가 자신을 여기까지 이끌어왔다 이야기했다 합니다. 이 이야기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그것을 자랑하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어서 10절과 11절 말씀을 다시 한 번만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10절에서부터 11절 말씀 시작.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가난하며 어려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인 신분을 자랑하십시오 권면했던 야고보는 이제 부한, 이른바 부자, 잘 사는 사람들에게도 자랑할 것이 있다고 권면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앞서 야고보는 이 부한 사람에게도 형제라는 호칭을 붙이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이나 부한 사람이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부한 형제 또한 자랑할 것이 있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자랑할 내용은 가난한 사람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내용입니다. 부한 형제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나 그들이 자랑할 것은 바로 자신의 낮아짐입니다. 이른바 영적으로 낮음이란 뜻도 있습니다. 세상에서 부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들과는 다르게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높은 자리에 위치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그들이 더 이상 그곳에서 자신들을 자랑하지 못하게 만든다. 야고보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부유한 그리스도인이 자신의 소유물에 대해서 자랑하지 말고, 아무런 자랑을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배우며 따라가십시오 권면합니다. 완전하시며 거룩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진 것은 보잘것없다 이야기하고 그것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라 이야기합니다. 이 부한 형제가 따라가야 될 예수님의 길이 어떤 길입니까? 빌립보서 2장 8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이 부한 사람들이 낮아져야 될 근거에 대해서 야고보가 이제 설명을 합니다. 특히 이사야서 40장 6절과 7절 말씀을 직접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 6절 7절 말씀이 어떻냐면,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붑이라. 야고보서 1장 11절에도 야고보가 그대로 인용하죠. 풀은 시들고 꽃은 떨어집니다. 그 모양의 아름다움은 사라집니다. 이야기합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뜨거운 바람이라고 야고보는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매우 뜨거운 동풍, 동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의미합니다. 헬라어로는 유러스 혹은 시로코라는 열풍인데, 이 열풍이 무엇인지, 이 어떻길래 이 모든 게 시드는가 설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에릭 비숍이라는 사람이 쓴 책이 한 권 있는데, 이 제목이 Apostle 영어라서 Apostles of Palestine인데 번역하면 팔레스타인의 사도들이란 책입니다. 이 책 184페이지에 보면 이 사막의 열풍이 가진 위력에 대해서 이 사람이 직접 설명을 해뒀습니다. 그 부분을 좀 짧게 제가 옮겨와 봤는데 한번 들어보시죠. 팔레스타인에 살았던 사람이라면 그 누구도 열풍이 한번 시작되면 밤낮으로 계속해서 불어대는 것을 결코 잊지 못할 것이다. 기온은 변하지 않는다. 꽃들과 초목은 시들어버린 채 찬란한 아침이 밝아올 때까지 견뎌낸다. 봄이 되어 갈릴리 언덕을 수놓아 장식하던 아네모네와 시클라멘의 아름다움은 뜨거운 바람이 시작되면 단지 과거에나 존재했던 것처럼 되고 만다. 루팡의 들판은 오늘 여기 있다가 내일이면 사라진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야고보가 우리 삶을, 우리의 이 쇠잔함을 이 열풍으로 비유한 것은 이 열풍의 엄청나게 빠른 속도, 철저한 파괴성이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피할 수 없다입니다. 그 쇠잔해어지는 것을 우리는 피할 수 없다라고 야고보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 예수님도 명령하십니다. 고린도전서 7장 31절에 바울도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것처럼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라. 그러니까 정리하면 부요함, 이것은 영원 무궁하지 못하다라고 성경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날 지혜로운 사람에게 한 부자가 찾아와서 물었답니다. 돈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겠습니까? 돈 때문에 제가 잠이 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했다 합니다. 이 지혜로운 사람은 시장으로 데리고 가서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들을 보여주며 돈을 앞에도 두지 말고 등에다 지지도 말고 항상 옆에다 두시오, 이런 이야기를 했답니다. 왜 그렇습니까? 라고 물어보니 돈을 내 앞에다 둔다는 것은 돈을 우상으로 삼겠다는 것이요, 등에 진다는 것은 돈만 의지해서 돈에게 지배당한다는 뜻입니다. 옆에 둔다는 것은 그것이 있고 없음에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화무십일홍 월령즉휴라는 한자어가 있습니다. 열흘 동안 붉은 꽃은 없고 달도 차가우면 기운다라는 말씀이죠. 지금 지위가 높고 많이 가졌다고 해서 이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요, 반대로 낮고 가진 것이 없다 해서 영원히 가난한 것이 아님을 아셔서 언제든지 겸손하며 소망을 품고 나아가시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